중국 당국이 지식재산권 산업 육성을 위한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당국은 빅데이터, 인공지능 등 신기술을 응용해 지식재산권 보호를 강화할 예정입니다. 더불어 이천이십오 년까지 전체 지디피의 십삼 퍼센트 이상을 확보할 수 있도록 할 계획이며 지식재산권 수출입 총액을 삼천오백억 위안에 달할 수 있도록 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화웨이의 자체 운영체제인 하모니 오에스 투의 사용자 수가 일억 이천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매일 백만 명이 넘는 사용자가 하모니 오에스 투를 설치하고 있으며 출시 백 일 만에 일억 이천만 명을 돌파하면서 단순한 운영체제를 넘어 하나의 생태계를 형성하면서 영역을 점차 확장하고 있습니다. 로봇 생산량은 십칠 개월 연속 성장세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로봇 교체 수요가 증가했으며 신에너지, 파이브지, 자동차 등 분야에서의 수요가 급증하면서 팔월 로봇 생산량은 전년 동기 대비 오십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다양한 산업에서 스마트화 수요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며 국산화율이 상승하면서 로봇 산업의 성장세가 지속될 것으로 보임에 따라 관련 산업을 주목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 정부의 국내 소비 확대 정책으로 인해 거친제 연휴 기간 수요가 증가할 전망입니다. 중추제 연휴 전국 여행객 수는 이천십구 년 같은 기간에 팔십칠 퍼센트 수준이며 국내 관광 수입 또한 이천십구 년에 칠십팔 퍼센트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소비 부진을 회복하기 위한 당국의 국내 소비 확대 정책으로 인해 곧 있을 거친제 연휴 기간 관광 수요를 회복할 수 있을 전망입니다. 이에 면세점, 호텔 등 관광 기업을 주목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상하이 자동차 그룹의 신에너지 자동차 판매량이 중국 자동차 전체 기업 중 월간 신기록을 경신했습니다. 동사의 신에너지 자동차 판매량이 전년 동기 대비 백칠십일 퍼센트 증가했고, 이중 특히 엑셀, 티구안 모델의 판매량이 전월 대비 각각 백삼십 퍼센트, 이백십일 퍼센트 증가하면서 판매량의 호조를 보였습니다. 향후 상하이 폭스바겐 브랜드에서의 인기 모델인 아이디쓰리가 출시되면서 판매량이 증가할 전망으로 산시증권은 동사의 투자 의견 비중 확대를 제시했습니다. 순풍홀딩스는 어저우 공항의 개항으로 화물 물동량을 확대해 실적이 성장할 전망입니다. 동사의 독자적인 물류 서비스망 구축으로 경쟁력을 강화하면서 신사업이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향후 동사는 택배, 창고, 가맹점 네트워크를 융합해 신사업 방면에서 성과를 보일 전망이며, 이에 산시증권은 동사의 투자 의견 매수를 제시했습니다.